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나? 좀 더 간절하게, 진짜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니 살 좀 찐 거 같노?
나? 나 살 안 쪘다.
내 다이어트 시켜줄까?
나 살 안 쪘다니까?
야, 니 딱 일로 와봐라. 니 체중계 한번 올라와봐라. 니 여기 딱 올라오면 내가 예상하는데 니 이 킬로그램 정도 찐 거 같다. 내 진짜 장담한다. 이 킬로그램 쪘다. 니 빨리 체중계 한번 올라가봐라.
내가 그저께 쟀는데 진짜 안 쪘다.
아니다, 내 눈 확실하다. 니 요즘 진짜 많이 먹잖아. 일단 올라가봐. 발이 올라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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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서 옷무게 이 킬로그램 빼야지. 여기서 여기서 이 옷무게 이 킬로그램 빼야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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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무슨 옷무게가 이 킬로그램야. 지금 여름 옷 입고 있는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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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아까 과자도 먹었고.
아, 내 말 맞지? 이 킬로그램 쪘지? 빨리 나온다.
아, 뭐 할 건데?
일단 나가야 돼. 빨리 따라온나.
아, 어디 간대? 싫어.
빨리 나가자. 옷 갈아입고 온나.
저도 우리 같은 새끼.
자, 처음은 피티 체조다. 준비 시작. 빨리빨리 한다. 오, 사, 삼, 이.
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더 크게 크게 즐겁게.
셋.
자, 다음은 푸시업이다.
<coughs> 어.
일단 의자 집어봐.
의자 어떻게 짚어?
의자 짚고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짚고 이렇게 짚고. 아, 팔 굽혔다 펴는 거.
그래.
어, 어.
자, 열 개부터 먼저 시작해볼게. 팔굽혀펴기.
그래, 팔 굽혀 펴기.
이렇게 해서 잘 바래.
응.
진짜 잘 바래.
어, 어, 보고 있다. 보고.
자, 이렇게 가슴에 닿아야 된다.
어.
하나.
다시 해봐.
다시 해보라고.
어, 다시 해봐.
굽혔다가 펴기.
어. 와, 어.
이거 봤나?
아, 어, 반 잘 못 봤다. 한 번만. 내가 모르겠다.
이래.
와.
이래.
다시 해봐. 잘 모르겠다. 와, 오빠 진짜 잘한다.
해봐라. 빨리 해봐라.
아.
자, 여기서 팔을 굽히라고.
굽혔다고. 굽혔잖아.
아니, 더 굽히라고.
굽어 있잖아. 굽어 있잖아, 지금.
아니, 팔을 이래 말고 이래 굽히라고. 이래.
아, 그게 안 된다니까. 이게 논리상 안 된다고. 굽히는 게 안 된다고.
팔을 굽히라고. 더.
팔을 굽혔다고, 지금.
더.
굽혔다고. 이게 끝이라고.
가슴이 여기 의자에 닿아야 된다고.
안 닿는다고. 나도 닿고 싶은데 이게 안 닿는다니까. 오빠는 이해 안 가지. 나도 오빠 이해 안 가. 어떻게 가슴이 다.
아니, 이게 더 굽히라.
여기서 난 이게 다 내려.
여기 땅에 여기 닿아야 된다.
내가 이게 다 내려.
가슴이 여기 닿아야 된다고.
내 무게가 안 되는데 어떻게 다 이거를.
니 지금 성질 냈나?
어떻게 닿냐고. 이거 다 이해가 안 되네 나는.
하나, 둘. 런지 자세가 그게 아니고. 자, 봐봐라. 런지는 이 무릎이 직각이 돼야 돼요. 자, 이제부터 열 개 시작한다.
방금 세 개 했디?
아, 안 돼, 안 돼. 다시 열 개.
방금 세 개 했잖아.
아, 안 돼. 다시 열 개.
아, 진짜.
준비. 시작. 스물둘.
그게 아니고.
<clears throat> 오빠 일 분만 쉬자. 일 분만. 진짜 일 분만.
자, 쉬면서 들으래.
어.
자, 스쿼트는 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어. 어.
엉덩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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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러면 무릎이 앞으로 나오는데.
아!
나도 마음만큼 잘 안 된다, 오빠야.
아, 알겠다. 다시 잡아줄게. 운동도 했겠다. 치킨 먹어볼까? 니는 뭐 살 뺀다 했으니까 안 먹을 거지?
뭐야? 아니, 내가 언제 살 뺀대?
니 살 뺀다 했다 애가. 운동한 거 아깝나?
아니, 먹을래.
안 됨.
아, 먹을래.
안 돼. 니 저번에 파닭 안 샀다 애가.
아, 먹을래. 아, 먹을래.
응, 안 돼.
아, 먹을래.
오늘 절대 안 돼.
아,
나 혼자 다 먹을 거임.
아, 진짜. 나 한 조각만 줘, 진짜로.
야, 치킨 봐라. 진짜 미쳤다.
아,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아, 아, 제발 같이 먹자.
야, 진짜 미친 것 같다. 야, 니 이거 일단 향기 좀 맡아봐. 냄새 맡아봐.
줄 거야?
일단 맡아봐.
아, 줄 거가.
일단 맡아봐. 생각해볼게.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지린다 이거. 이거 어떡하냐? 야, 니 못 먹어서 어떡하냐? 이거랑 치즈볼이랑 미친 것 같다.
아, 진짜 한 조각만 먹으면 안 돼? 아, 같이 먹자 그냥.
한 조각? 잠만 있어봐. 니 무무라.
아, 진짜 오빠 진짜 개치사하다.
뭐라고?
개 친절하다.
니 절대 안 줘. 치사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치사한 게 아니라 친절하다. 아, 진짜 오빠. 아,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더 간절하게 빌어보면 내가 생각해볼게.
아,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미사.
좀 더 간절하게.
진짜 내가 파닭에 대해서 안 시킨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반성을 하고 있고요. 정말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니 진짜 잘못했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나? 좀 더 간절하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간절하게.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무라.
뭐가?
무라.
진짜로?
응, 무라.
진짜 진짜 진짜?
무라.
진짜?
무라. 아, 맛있게 먹자. 오늘 운동 고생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다음엔 네가 사래.
아, 파닭으로 내 살게 진짜.
어. 너무 맛있겠다.
아, 이거지 이거지.
와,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와, 너무 맛있다. 어떡하냐?
아 진짜 이거지 오빠.
야, 나 진짜 파닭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진짜로?
음.
이제 우리 이거 시킬까?
어, 이거 계속 시켜도 될 것 같아.